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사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시달 왕 아므라벨과 엘라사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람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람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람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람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이르되 사람은 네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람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네가 아브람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네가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함께 오직 젊은이들이 먹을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또 오늘도 우리 걸음을 인도하셔서 반드시 승리하는 길로 이끄실 것을 믿습니다. 자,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또 창세기에 전쟁의 시작이 나옵니다. 전쟁이 얼마나 비참한 것입니까? 그런데 이 전쟁이 여기에 시작됩니다. 그래서 여기 4대 연합군 아므라벨, 또 아리옥, 또 그돌라오멜, 고임왕, 디달 이렇게 네 왕과 소돔 왕, 고모라 왕, 아드마 왕, 스보임 왕, 벨라 왕 이렇게 함께 이제 싸우게 되는 이야기가 나오죠. 이 전쟁에서 5대 연합군, 4대 연합군과 5대 연합군이 싸우는데 5대 연합군이 패배를 합니다. 거기에는 소돔성도 포함되었고요. 그 소돔에 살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포로로 끌려가기도 했죠. 아브라함이 그 소리를 듣고 318명을 끌고 가서 그 4대 연합군을 뒤에서 쳐서 습격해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의 포로들 전리품을 다 다시 찾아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돌아올 때 여기 멜기세덱이라는 그 제사장을 만나게 되죠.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19절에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 주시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브라함에게 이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네가 힘이 있고 또 너의 그 집에 있는 그런 종들이 힘이 있어서 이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다. 그래서 여기에서 무엇을 말씀합니까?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전쟁은 숫자와 숫자의 대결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또 전쟁의 승리는 전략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손들어 주시는 쪽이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선 사람이 이긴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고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편에서 전쟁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승리를 주셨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다 하나님께 바쳐버리지요. 그 행위가 10분의 1을 드리는 겁니다. 10분의 1을 멜기세덱 제사장에 주는데 그 행위는 이 모든 전리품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소돔 왕을 만나게 되죠. 소돔 왕이 사람은 보내고 전리품 너 가져라. 그러니까 내가 당신 때문에 부자 됐다는 소리 안 듣기 위해서 내가 진짜 신 여기 그 한 오라기라도 절대로 갖지 않겠다 하고 다 돌려보냅니다. 자, 이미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다 드려버렸어요. 10분의 1 드리면서 그리고 소돔 왕이 시키는 대로 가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가 다 돌려보냅니다. 이미 모든 것을 하나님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까운 것이 없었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사는 자존심이라는 겁니다. 성도들이 물질 때문에 혈안이 돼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시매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으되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말씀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꼽다가 곡식까지 꼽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기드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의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것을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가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이 자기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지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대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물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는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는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벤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기 씨 뿌리는 비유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비유가 7가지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이 비유의 가장 핵심되는 것이 뭐냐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예요. 그래서 이제 씨를 뿌리는데 길가에 떨어지고 또 돌밭에 떨어지고 가시덤불에 떨어지고 그리고 마침내 좋은 땅에 떨어지죠. 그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자라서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이 이 비유의 핵심입니다. 여기에 그래서 계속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가 나와요. 13절에도 깨닫지 못한다. 14절에도 깨닫지 못할 것이다. 15절에도 깨달아 돌이켜, 또 19절에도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 뿌려진 것을 빼앗는다. 그리고 23절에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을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다. 깨닫는 자다. 그리고 51절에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깨달았느냐, 계속 깨달았느냐를 그래서 강조하고 있어요. 깨달았느냐, 깨달았느냐. 그래서 깨달은 자는 마침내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하는 얘기가 나오죠. 하나님의 복음은 숨겨졌어요. 근데 열려졌어요. 열려졌는데 숨겨졌어요. 그게 비유예요. 그래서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깨닫는다는 것은 말씀을 영으로 듣는다는 얘기죠. 영으로 들어서 아, 이게 보배구나. 아, 이게 진리구나. 아, 이게 생명이구나. 이걸 깨닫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요, 신앙생활을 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신앙생활과 종교생활은 근본적으로 달라요. 신앙이란 뭐냐면 이것이 내 목숨보다 귀하다라고 생각하면 신앙이에요, 그건. 근데 귀한데 목숨 정도까지는 아니다, 그런데 귀하긴 귀하다, 그건 종교예요. 여기서 갈라지는 거예요. 내 인생 전부를 넣는다 하더라도 아깝지 않은 걸 발견하는 것, 그게 신앙이고요. 정말 귀한데 목숨까지는 아니다 할 때는 그냥 종교에 불과해요. 그래서 종교인으로 있다가 신앙인으로 간다는 게 참 어려워요. 근데 여기에 그 신앙인 하나, 진리를 깨달은 사람 하나, 그 한 사람이 소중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얘기는 뭐냐면 가라지와 알곡은 섞여 있다는 거예요. 알곡이 가라지 속에 섞여 있어요. 근데 가라지도 알곡 행세를 한다는 거예요. 종교인도 신앙인 행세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끝에 가서 주님은 마침내 갈라낸다는 얘기를 하시죠. 그리고 나서 이제 겨자씨 비유와 그 누룩 비유가 연결되어 있어요. 뭐냐면 그 깨달은 사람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데 뭐 많은 사람이 많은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가 맺는 열매가 마치 그 겨자씨와 같이 씨가 작지만 이 사람이 제대로 깨달아서 제대로 자라면 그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이 된다. 권세 있는 사람이 된다. 또 누룩비도 똑같아요. 누룩이 작은 거지만 들어가면 가루를 전체를 부풀게 하는 것처럼 소수가 작은 것이 역사를 일으키는 것이 하나님 나라다 하는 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씨 뿌리는 비유에서 핵심 내용이 있단 말입니다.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깨닫기를 힘쓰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요, 한 사람만 있으면 돼요. 깨달은 사람 한 사람 있으면 사람들이 그를 보고 따라가는 거거든요. 하나예요, 하나. 교회 역사는 하나의 역사예요. 그래서 하나가 진리를 잘 깨달아서 점점 더 자라기 시작하면요, 무성한 나무도 되고 어마어마한 능력을 이끄는 누룩도 될 수 있고, 그래서 그것을 발견한 그 사람을 여기 밭에 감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라고 연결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밭에 숨겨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이게 보화다 하는 것은 자기의 모든 것을 팔아 밭을 사는 거예요. 밭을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깨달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신앙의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뒤에 두 가지 좋은 물고기와 나쁜 물고기를 가르고 좋은 진주와 나쁜 진주를 가르는 얘기가 있어요. 마지막 날에는 가르는 시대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냥 그대로 두는 게 아니라 진짜와 가짜를 반드시 나누는 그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되는 내용은 결국 처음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말씀을 깨달아야 된다. 귀가 열려지고 눈이 열려져서 보여져야 되고 들려져야 된다 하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깨닫는 일, 우리가 여러 가지 삶의 일터 속에서 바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닫는 일을 힘쓰라는 얘기예요. 깨닫는 일을 힘쓰고 깨달았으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자기의 전부를 걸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마침내 하나님께서 작은 무리를 통해서도 영광을 받으시고 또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몰려들었다고 그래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구경꾼이 아무리 월드컵 경기장을 가득 채운다 하더라도 전혀 세상은 변하지 않지만 한 사람이라도 진리를 깨닫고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이 있다면 큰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퍼져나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진리를 깨닫는 그 한 사람이 돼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또 우리의 큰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